예, 인천 남동을의 이윤기 의원입니다. 그 후보님 뭐 청문회 준비 많이 하고 오셨습니까?
예, 열심히 했다고 했습니다.
예, 지난번에 저희가 삼 일 동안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 청문회를 했는데 그때 뭐 청문회처럼 되지 않게 좀 성실하게 잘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그 후보님의 자녀 위장전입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 그래요. 그 후보님 장남과 차남이 우리 국민들한테 가장 민감한 게 위장전입 문제하고 병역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그 장남하고 차남께서 이천일 년부터 이천구 년 사이에 수차례에 걸쳐서 세대 분리 학과를 반복하면서 위장전입을 해서 그 팔학군의 중고등학교를 다니셨어요. 제가 받은 자료를 분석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거의 명확하게 그렇게 드러나더라고요. 피피티 한번 보죠. 그 후보님 장남이 처음에 관악구의 서울대 교수 아파트에 그 후보님, 배우자님, 장남, 차남, 장녀 이렇게 다섯 분이 사시다가 이천일 년 유월 십사일 날 서초구 방, 방배동으로 가족이 다 전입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 장남분만 여기 남고 나머지 분들은 다시 관악구로 옵니다. 그래서 장남분은 중학교 이 학년 때 강남 팔학군에 있는 그 이수중학교로 전학을 가고 여기서 다시 상문고등학교로 이천삼 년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입학을 하고 나서 입학 직후에 다시 관악구 신림동 원래 그 살던 곳으로 옮깁니다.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중고등학교를 팔학군 진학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위장전입을 한 거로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 결과적으로 어, 이, 이런 외형상에 어, 보이는 대로 했던 일이 벌어져서 송구스러운 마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차남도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차남 그 후에 이제 그 봉천동 교사 아파트 사시다가 일가족이 송파구 거여동으로 이사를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천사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전입을 했고 여기에서 이천칠 년 십일월 오일 날 강, 강남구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로 차남이, 차남하고 배우자께서 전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후보자님하고 장남, 장남은 유학을 가시고 그때 계시고, 그리고 이제 차남이 여기서 이천칠 년에 휘문중학교, 그 장남과 똑같이 중학교 이 학년에 팔학군의 중학교로 전학을 갑니다. 그리고 다시 팔학군의 중동고등학교를 이천구 년에 입학을 하고 입학 직후에 입학하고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원래 가족들이 살았던 송파구 거여동으로 다시 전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장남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지금 위장전입이. 이것도 인정하시나요?
예, 이것은 사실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어, 장남, 차남이 제가 이제 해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미국에서 일본으로 다시 한국으로 오는 그 과정 속에서 장남은 사실 어, 상당히 그 적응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어, 조금 어, 전학을 시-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어, 이게 무슨 어, 학군보다는 어, 그, 그 전학을 시켜야 되는 상황 때문에 에, 전학을 시켰고요. 뭐 둘째도 사실은 또 얘가 초등학교 오 학, 육 학년 때 미국으로 가서 바로 중학교로 가는 바람에 초등학교 졸업을 못했어요. 그래서 한국 들어와서 또 적응 문제가 좀 있어서 어, 또 전학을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국민 대, 대다수는 지금 후보님이 말씀하신 답변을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강남, 강남 팔 학군으로 특히 갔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좀 특수한 학교라든가 좀 그런 데를 더 찾아보셨어야 되는데, 그 우리 사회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팔 학군 진학을 통해서 뭐 학벌 쌓기 위한 이렇게밖에 일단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그 답변하신 게 국민들이 좀 용납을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자녀 위장전입은 명백히 실정법, 주민등록법 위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주민등록법 위반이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까 뭐, 뭐 답변을 아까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책임질 거라고 말씀하셨었죠? 좀 아까 제가 물어봤을 때.
예, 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될 부분은 아니고 실정법 위반도 있고, 그리고 이건 법 위반도 있고 국민 정서상도 가장 반감이 큰 게 위장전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과거에도 제가 자료를 보니까 김대중 정부 때 주양자 보건복지부 장관, 장상 총리 후보자, 장대환 총리 후보자, 그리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헌재 경제부총리, 최영도 국가인권위원장, 강동석 건교부 장관, 이명박 정부에서 박은경 환경부 장관 후보자, 천성관 검찰총장 후보자가 위장 전입으로 낙마하셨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위장 전입으로 낙마하셨고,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사안입니다. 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답변을 좀 어떻게 책임을 지실 건지 답변을 좀 다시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뭐 의원님 지적 어, 어, 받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어, 자녀 문제는 사실 부모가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는 것을 뭐 여러분들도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자녀, 어, 차, 장남 차남 좋은 학교를 보낸다는 목적은 아니었고 단지 어, 환경을 바꿔야 된다 이런 일이 또 우연찮게 중학교 이 학년 때 다 일어난 일인데 아시다시피 중학교 이 학년은 뭐 어, 동물농장이라 불릴 만큼 아, 아이들이 많이 네.
예, 후보님 너무 길어져 갖고 제 시간이 없어 갖고 예.
결국은 예, 어떻든 그런 목적보다는 어, 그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 후보님, 국민들은 이걸 낙마 사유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인정하십니까?
어, 거기까지는 좀 어, 인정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저번에 이진숙 후보자도 국민들이 반 이상이 반대를 했어요. 몇 가지 사유를 갖고. 저는 심각하게 고민을